대한민국 발전을 이끌어갈 김문수, 국민의 힘 손잡아 김문수.
조금만 기다려. 비행기 눈이 휙 돌아갈 거야. 쇼츠 올리는 거 봤지? 어마어마.
따뜻한 평화를 이끌 2번 김문수 함께 선택해 2번뿐인 거야. 이제는 김문수 국민 위한 대통령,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김문수 대한민국 발전을 이끌어갈 김문수, 국민의 힘 손잡아 김문수.
이번 선거는 제2의 건국전쟁이라고도 하고 제2의 6.25 전쟁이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체제의 전쟁이라고 생각합니다. 선과 악의 전쟁이라고 생각합니다.
시간이 없어서 짧게 들이대겠습니다. 뭘 들이대?
많이 들이대요, 많이!
김문수 들이대.
들이대!
네가 한마디 해.
아유, 갑자기 저를 주십니까? 감사합니다. 예. 광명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인조입니다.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분위기 좋아지고 있어요. 그렇죠? 지지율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김문수를 응원해 주십시오. 김문수! 네, 김문수 후보는 해낼 수 있습니다. 네, 김문수 후보는.
그리고 손님도 없죠? 우리가 그동안 계엄으로 탄핵으로 여러 가지 통상 문제에 많은 어려움을 끼쳐드린 데 대해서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확실하게 더 잘하겠다는 다짐, 그리고 지금까지 잘못한 일에 대한 모든 반성, 큰 절을 올리겠는데 여러분 받아주시겠습니까?
네.
오늘 마침 이 자리에는 우리 손학규 지사님 아시죠?
네.
우리 광명이 나온 바로 이 지역에 제가 유세도 많이 오고 있는데 이 지역이 낳은 우리 큰 정치인이시고 저에게는 대선배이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맞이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저는 워낙 집이 가난해서 판잣집에서 살았는데 판잣집 방 하나에 우리 식구가 10명이 있어요. 그러니까 막 조그마한 판잣집 방 한 칸에 10명이 사니까 뭐 공부는 고사하고.
2번 김문수 믿어주세요. 여러분 사랑할 거야.
강인한 대한민국 만들 새 일꾼, 믿을 사람 바로 김문수. 국민을 위해서 달려나가는 우리 삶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김문수 너뿐인 거야. 기호 2번 김문수 찍어주세요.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기호 2번 김문수 믿어주세요. 여러분 사랑할 거야.